안녕하세요. 꽃빛 다육입니다. 저희 꽃빛 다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주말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즐겁게 보내고 계시죠? <laughs> 오늘도 제가 창들을 세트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특별히 우리 창을 많이 키워보지 않으신 분들, 창이 어려우신 분들 추천한 이 창 세트로 창 기르기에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창 세트 하기 전에 제가 새로 들어온 아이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런 아이가 지금 핫한 아이죠. 펄범베르크 금입니다. 펄범베르크 금인데요. 요런 아이들 엑스플랜트에 들어가서 보시면 6만원, 7만원까지 팔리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들, 자, 사이즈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가면은 요 종이컵보다 이 얼굴 자체가 더 크죠. 예. 이 펄범베르크 금이 5만원에, 펄범베르크 금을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짱짱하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사랑무죠. 사랑무고, 자, 이렇게 보면 목대도 아주 짱짱합니다. 사이즈도 있고요. 자, 요런, 자, 이렇게, 자, 지금 이런 사랑무를 여기 사각분에 담아 봤어요. 성인경분에다가 담아 봤는데요. 이렇게 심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사랑무를 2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몇 개 없어요. 몇 개 없습니다. 딱 두 개라고 하는데요. 6cm 풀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6cm 풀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요 아이들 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 콩코드입니다. 콩코드 6cm 포트에 심겨져 있는 이 콩코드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습지아입니다. 습지아, 탁구공만한 습지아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석영인데요. 6cm 풀분에 심겨진 이 석영 5,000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케라리언입니다. 케라리언 8,000원이고요. 여기 터치미는 이렇게 아주 오동통하게 생긴 요 아이가 이제 빨간 춥수처럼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데 요 아이들도 8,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디바죠. 마디바 쌍두 6,000원입니다. 마디바 쌍두 6,000원. 이렇게 6,000원 쌍두입니다. 마디바 쌍두 6,000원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소인제 금인데요. 요 아이들 이 포트에 들어있는 요 아이들 만원씩 판매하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 슈퍼클론입니다. 프랭크 슈퍼클론. 요 아이들도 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마카롱이 있어요. 마카롱 16,000원입니다. 마카롱 16,000원. 풀분 자, 사이즈 보시면은 이렇게 비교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은 카스트로 2만원입니다. 카스트로 2만원. 자, 이렇게 사이즈 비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카스트로 2만원. 그리고 요 아이는, 자, 여기는 챌린저 철화입니다. 챌린저 철화. 챌린저 철화인데 사이즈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 아이들 14,000원씩 드릴게요. 지금 16,000원씩 판매하는 아이들인데 14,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핑크 샴페인입니다. 핑크 샴페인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들은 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6,000원. 핑크 샴페인 6,000원. 그리고 입니다. 후레쉬. 후레쉬. 자, 사이즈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되죠. 사이즈 종이컵으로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이즈가 됩니다. 요런 후레쉬 2만원, 2만원 판매하는 거 제가 16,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레쉬 색감이 굉장히 예쁩니다. 네, 환엽성을 띠고 있고 잎장이 로제트 자체가 아주 통통하죠. 네, 후레쉬 16,000원. 그리고 여기는 자오기입니다. 자오기 14,000원에 판매해야 되는데요. 요 아이들 12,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달샤벳 15,000원입니다. 달샤벳 16,000원이라고 써졌죠? 16,000원 써졌는데 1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루비셀라입니다. 우리 꽃빛의 아이들이죠. 루비셀라. 네, 요 아이들은 네, 30,000원이죠. 좀 가격대가 있습니다. 루비셀라. 네, 요 아이들 30,000원 하는 아이들입니다. 여기는 베라가모라는 아이인데요. 로제트 자체가 아주 곱상하고 아주 또 이렇게 환엽성을 띠고 있고 색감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갑니다. 요런 베라가모 요런 식 올라오는데요. 우리 꽃빛에서 훨씬 더 잎이 로제트가 빵빵한 요런 아이들 해서 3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아이니 사이즈 좋아요. 오아이니 20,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아이니. 그리고 여기 카이저죠. 카이저 아주 환엽이죠. 요 아이들의 핑크핑크 물이 들면서 굉장한 환엽성을 띠는데 요 아이들 50,000원입니다. 그리고 자, 여기 창 세트 1번입니다. 이번에는 20개를 준비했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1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에서는 콜로라타를 넣었습니다. 자, 콜로라타 이렇게 큰 콜로라타입니다. 자, 종이컵 보고 비교해 보세요. 예, 사이즈가 꽤 차이 나죠. 네, 이 콜로라타를 여기 콜로라타가 조금 크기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사이즈로 해서 콜로라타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콜로라타 해가지고 1번 세트인데요. 지금 원종 엘리자베스, 아메티스트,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멕시코 야생마리아, 그리고 우리 꽃님이, 예, 우리 꽃피 실생들의 꽃님이라고 합니다. 예, 요런 아이들 있고요. 요렇게 곰마리아 이렇게 해서 1번 세트입니다. 1번 세트. 2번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2번 세트 원종 엘리자베스, 아메티스트, 그리고 우리 꽃님이가 있네요. 그리고 야생 콜로라타, 그리고 아주 대품 요 아이들 이렇게 해가지고 2번 세트입니다. 자, 3번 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세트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3번 세트 너무 좋죠. 요 꽃님이 너무 색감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정말 곱게 생겼죠. 곱상하니 환엽성이고요. 아주 예뻐요. 요 아이들이 정말 저희 농장에서 막 수백 개 나왔으면 이름을 지어줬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해요. 그런데 아이 자체가 지금 모주가 짱짱한 모주를 썼기 때문에 이 아이가 굉장히 예뻐요. 맑고 또 입장 자체도 환엽이어서 이름을 지어주면은 조금 더 많이 비싸게 될 것 같아서 이름은 짓지 않고 그냥 세트에 한번 넣어봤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에 아메티스트, 그리고 아메스트로고요. 여기 꽃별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꽃별 2만원 판매되는 꽃별이 여기 하나 들어있고요. 요 아이는 미국 먼디까지 이렇게 해서 너무 구성이 좋습니다. 이번 4번입니다. 4번 세트도 꽃별이 하나 들어있고, 자, 아메스트로 있고요. 여기 우리 꽃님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가 4번 세트입니다. 4번 세트, 5번 세트입니다. 5번 세트도 아메티스트가 있고 우리 꽃님이 들어있고 <laughs> 아, 꽃님이라고 하니까 재밌네요. 요 아이 야생 콜로라타랑 이렇게 아주 멋진 요 아이 들어있습니다. 여기가 5번 세트입니다. 5번 세트, 6번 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세트도 아이들 너무 좋습니다. 자, 이렇게 6번 세트인데요. 자, 크기 비교하시면 돼요. 아메티스트 있고요. 찰스톤 있고요. 우리 꽃님이랑 이렇게 대형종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6번 세트입니다. 7번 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세트도 자, 여기는 시그니처죠. 시그니처 있고 아메티스트, 그리고 우리 꽃님이, 그리고 요런 포스 아주 멋진 요 아이 이렇게 해가지고 네, 여기가 7번입니다. 7번이고요. 여기는 8번입니다. 8번도 너무 좋아요. 요 아이들도 아메티스트 찰스톤이 있고요. 여기 요 아이들도 요 사이즈 크죠. 그리고 요 아이 이렇게 얼굴 보시고 예쁘다 싶으면 무조건 무조건 여번 세트는 무조건 하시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아무거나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가 8번 세트입니다. 8번 세트. 자, 9번 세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세트입니다. 9번 세트입니다. 아, 여기 9번에는요. 그린 포레스트가 있고요. 그린 포레스트 자옥이 있습니다. 자옥이가 여기 금기가 약간 보이네요. 자옥이도 있고요. 그리고 꽃님이랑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9번 세트입니다. 자, 10번 세트 보도록 할게요. 10번 세트입니다. 10번 세트에 아메티스트는 쌍두가 있네요. 자, 아메티스트 요 아이들 다 2만원씩 판매되는 아메티스트예요. 자, 요 아이 꽃님이도 있고요. 그리고 한엽성을 띠는 요 아이, 그리고 요 아이, 요게 엄청 이뻐요. 이 아이도. 자, 요렇게 해서 네, 10번 세트입니다. 자, 11번 세트, 11번 세트 보니까요. 꽃별이 들어있습니다. 꽃별, 여기 변이가 좀 들어있네요. 꽃별 2만원 하는 꽃별이도 들어있고 자옥이도 있습니다. 자옥이. 그리고 우리 꽃님이, 아이고 꽃님이 자옥이 이름 좋네요. 자, 여기가 11번 세트입니다. 자, 12번 세트. 여기 시그니처 있죠. 시그니처 물둠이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카스트로 요 아이도 물둠이 너무 멋진 아이죠. 카스트로. 그리고 우리 꽃님이, 아이고 꽃님이 너무 친근감이 있네요. 꽃님이. 자, 여기가 12번입니다. 자, 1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도 와, 여기도 우리 꽃님이가 딱 자리를 잡고 있어요. 꽃님이 에보니 슈퍼쿨런 그리고 아메티스트 이렇게 해서 13번입니다. 13번. 여기는 14번. 자, 빠르게 지나가도록 할게요. 자, 14번입니다. 14번 시나몬 있고요. 시나몬 색감 여러분들 아시죠? 여기가 붉긋불긋 자주색, 예, 물이 들어가고요. 아메티스트, 네, 아메티스트도 너무 색감이 예쁜 아이죠? 아메티스트. 그리고 꽃님이가 여기는 아가도 달았어요. 네, 꽃님이 여기에서 14번입니다. 14번. 여기는 15번입니다. 15번도 와, 좋아요. 그린 포스트, 그린 포레스트, 그린 포레스트, 자오기, 자오가 자오기, 자오기 있네요. 그리고 꽃님이, 와우, 야생 콜로라타 엄청 큰 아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16번입니다. 16번도 그린 포레스트, 그린 포레스트 여기 그린 포레스트 너무 멋진 아이죠. 여기 그린 포레스트랑 또 자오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16번입니다. 16번. 16번이에요. 사이즈 커요. 자, 17번 보도록 할게요. 17번입니다. 17번도 아메티스트랑 꽃님이랑 그리고 여기 물랑로즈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7번입니다. 17번 너무 예쁘세요. 너무 예뻐요. 17번 예쁩니다. 18번 보도록 할게요. 18번도 자, 시나몬 있습니다. 시나몬 여기 붉게 물 들어가죠. 그리고 아메티스트 꽃님이 그리고 야생 콜로라타랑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있습니다. 여기가 18번입니다. 18번이고요. 이제 19번. 와, 이제 다 달려왔습니다. 19번입니다. 19번도 여기 그린 포레스트 색감이 엄청 예뻐지고 있어요, 지금. 네, 그린 포레스트 자옥이 있습니다. 자옥이 꽃님이 이렇게 해서 19번입니다. 19번이고요. 자, 마지막 20번입니다. 엄청 빨리빨리 했더니 네, 금방 끝났어요. 여기가 20번입니다. 20번에는 아주 큰 루밍이 들어있습니다. 요 루밍 사이즈 크죠? 요 아이가 가격대 있죠? 25,000원 정도 하는데 엄청 네, 큰 사이즈로 루밍이 들어있고 찰스톤 그리고 우리 꽃님이랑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해서 20번 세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부터 20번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이 있거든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네, 택배는 화요일에 갈 물건들이 있기 때문에 월요일은 조금 어려울 수 있고요. 화요일 날 보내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의 댓글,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구독자 4,000명이 거의 돼가고 있거든요. 이제 곧 4,000명 무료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영상으로 무료 나눔 하겠다 할 때 댓글 참여 또 열심히 해주시면 또 무료 나눔으로 또 당첨되신 분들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꽃빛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